안녕하십니까, 박성호입니다. 유럽에서 폴란드 못지않게 러시아를 증오하며 무지성으로 키예프를 응원하는 발틱의 소국 리투아니아가 몰락하고 있습니다. 리투아니아는 수도 빌니우스에서 지난 십오 년 동안 개최했던 빌니우스 엑스트라바간자 축제를 취소했습니다. 빌니우스 엑스트라바간자는 리투아니아가 유럽의 일원으로 번영을 누리고 있다는 것을 과시하기 위한 대규모 음악 불꽃 축제입니다. 취소 명분은 전쟁 트라우마를 겪고 있는 우크라이나 난민들이 폭죽 소리에 발작을 할까봐 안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는 웃기는 얘기입니다. 간단하게 말해 돈이 똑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자원도 돈도 없는 나라가 우크라이나를 지원한다면서 나서고 있는 게 리투아니아입니다. 리투아니아 대통령 기타나스 나우세다는 빌니우스에서 열렸던 나토 정상회담으로 국가 예산을 펑크냈습니다. 돈을 너무 써서 리투아니아는 차량화 보병사단 하나도 준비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리투아니아의 적은 예산에 큰 구멍이 뚫려 매년 이억 유로가 줄줄 새게 생겼습니다. 없는 형편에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면서 대러 제재의 역풍을 그대로 받고 있습니다. 리투아니아는 그동안 러시아, 벨라루스 덕에 먹고 살았습니다. 리투아니아는 우유와 치즈가 강합니다. 넓은 러시아 시장이 이를 사줬습니다. 저렴한 러시아 연료와 전기 혜택을 받고 항구는 러시아, 벨라루스행 화물 환적으로 수억 유로를 벌어왔습니다. 관광도 실제로는 유럽이지만 분위기는 러시아라는 호평을 받아 러시아인들의 돈을 벌었습니다. 그러나 특수 군사작전이 시작되자 리투아니아는 아무 이유도 없이 집단 서방을 추종하면서 반러의 최전선에 섰습니다. 자기 밥그릇을 깨면서 몰락의 길로 신나게 달렸습니다. 그 결과 리투아니아는 수출의 십삼 퍼센트가 깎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산업 생산량은 팔 점 삼 퍼센트의 감소를 보이며 계속 하락세입니다. 리투아니아 통계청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칠월 기준 전년 대비 의약품 생산량은 사십이 점 오 퍼센트, 기계 장비는 삼십팔 퍼센트, 석유 제품은 십일 점 오 퍼센트 생산량이 감소했습니다. 또 장바구니 식품 가격은 전년 동기 대비 삼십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또 올해 사월 기준으로 주택비용은 물, 전기, 가스, 기타 연료를 포함해 삼십칠 점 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운송비는 이십삼 점 일 퍼센트, 식품, 무알콜 음료 가격은 이십일 점 칠 퍼센트, 생활용품은 십 점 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인플레이션과 실업률은 상승하고 실질 임금은 하락하고 있습니다. 식료품 지원이 필요한 사람의 수는 전년 대비 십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생활고는 이제 막 시작입니다. 리투아니아는 러시아로부터의 원유, 가스 수입을 거부하고 이천이십오 년까지 러시아 전기를 단계적으로 폐지하기로 함에 따라 연료, 전기 가격이 급등했습니다. 리투아니아는 저렴한 전체주의 국가의 에너지 대신 가격이 러시아보다 다섯 배 비싸지만 유럽 에너지 거래소 노드풀에서 민주적인 에너지를 구매하기로 했습니다. 에너지는 그냥 에너지인데 전체주의 에너지가 있고 민주주의 에너지가 따로 있다는 사고방식이 코미디입니다. 그 결과 리투아니아의 피크 시간 동안 소비자의 전기요금은 킬로와트 시당 백팔십삼 점 사공 유로가 됐습니다. 이 추세는 러시아, 벨라루시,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리투아니아를 통합하는 에너지링 브렐에서 발틱 삼 국이 이천이십오 년에 탈퇴하면 더 심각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리투아니아는 이미 에너지 취약국입니다. 팔월 초에 발표된 세계 에너지 취약 지수에 따르면 리투아니아는 백 개국 가운데 구십 위를 기록했습니다. 지엠오와 방부제가 없는 고품질 러소포비아를 섭취한 리투아니아가 배탈 설사를 하고 있는 셈입니다. 리아 노보스티는 리투아니아의 성공적인 민주화를 배경으로 산업과 기업들이 떼죽음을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인산염 비료의 강자인 리포사와 거대 화학기업 아케마가 문을 닫았고 가장 큰 목공 공장 그리게오 클라이페다는 생산을 크게 줄였습니다. 메탈리스타스 그룹도 휘청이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잉그리다 시모니테 리투아니아 총리는 모든 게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으며 국민들에게는 새로운 경제 현실에 대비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리투아니아는 강소국이란 이미지가 있는데 스스로 강한 줄 알고 주제 파악을 못한 탓에 국가 자체가 멸망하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